에어. 안녕 위버에요 이번에는 프레드의 피자 가게 더 해피쇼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뒤에 토이 프레디 같죠? 토이 프레디가 있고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더 해피쇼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뉴게임 오, 네. 오 깔끔 뿅뿅. 뿅. 오 헬로우 헬로우 얼라류? 토이 프레디가 모자를 벗었네? Yes. 펭귄도 있어 Good. 그리고 애들이 좀 독특하게 생겼다 오마이 oh CCTV 8번 you. 여기 안돼 7번 뭐 이렇게 생겼냐? <laughs> 토이 프레디, 토이지가 뭐 이래 애들이 약간 펑키한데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어. 시스터 로케이션에 나오는 애들이 될까 말까 했던 거 같아. 토이 프레디들이 애 그지? 이건 뭐야? 뭐이 <laughs> 오디오 소리가 우는 소리가 나. <laughs> 오호 오디오 캐릭터 뭐 얼굴 움직여. 뭐냐? 어 플래시도 되네? 히터는 따뜻하게 데워줄까? 춥니? <웃음> <웃음> 어. 와 이런건 화장실에서 나와야지 화장실 아무일도 안일어나네 오마이 뭐에요 보니 <laughs> 환풍구 왔어 머리 꿇고 무릎 꿇고 야 엄마야 <laughs> 보니까 환풍구에서 무릎 꿇고 들어오는데 그러면 뭐 막는 방법이 있을텐데 어? 아 최상 밑으로 들어가는게 있네 여기는 그리고 왼쪽 오마이 뭐야 여기 선물 박스가 있는데 어? 퍼펫이 나오려나봐 퍼펫 열렸는데 이미 나온 거 아니야? 세상 밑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애들이 2번에 있었어. 이후레쉬를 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지금 시작할 때 본이가 없단 말이야? 아, 어, 본이 있다 여기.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우는 소리가 나는데 후레디가 <laughs> 반응을 해. 어, 얘도 반응했다. 치카만 반응을 안 하네. 다시 한번? 어, 본이 사라짐? 뭔가 애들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어요. 맨들맨들하니? 8번? 그래서, 아, 일로 오는구나. 6번. 내가 1번에 있나 봐. 여기 지금 일자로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6번? 여기서 3번? <laughs> 얘는 계속 카메라 보고 있고. 관종이니? 뭐 카메라를 계속 보고 있니? 여기다 오는 소리나 해볼까? 안 움직여. 얘는 안 움직여. 본의가 지 여기 있다가 나한테 들어올 거란 말이야. 환풍, 환풍구로 들어오던데? 히터는 뭐지 그럼? 3번? 6번? 좋아, 여기서. <웃음> <웃음> 어 뭐야 아 뮤직박스 퍼펙트 얘가 나왔단 말이야 아까 보고 있으면 안 나오고 cctv 보고 있으면 나오나 보다 그치 4번 키고 삐용 <laughs> 우는 소리를 4개 한 다음에 뒤에 아래 뒤에 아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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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라 올라올라 올라. 아 누르니까 들어가네 어딜 얌시롭게 나오려 그러냐 <laughs> 돌아봐. 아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 보니 사라졌지? Happy birthday 써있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 보니 어디 갔지? 아까는 6번에 아이집 일로 나왔네. 아까 6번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 있어. 잠깐만, 퍼펫. 들어가라니. 나올 생각하지 말아니. 애들이 눈이 다별 모양이네. <laughs> 눈이 별이야. 야, 무서운 소리 나지 않아? 돌아가! 여기 귀신이 있다고! 보니야또 사라졌다. 왔나 본데? 들어와서, 들어와서, 들어와서! 최선 밑으로? 어? 아까 내가 위에다가 죽었단 말이야? 최선 밑에 있으면 안 들어오겠지? 오! 오! 들어오는데? 잠깐만, 여기 에 있는데도 었 들어왔다고? 그러면 얘는 이걸로 막는 게 아니란 얘긴데 어마 뭐야 얜또 누구세요 처음 어, 보는 토끼 인형인데 바이도 아니고 헬피인가 헬피 여자친구 왔니 예쁜 여자친구만 생겼네 헬피 히터로 쳐도 얘가 가질 않아 어 프레디도 사라졌다 아 프레디는 이걸 누르면 얘가 일로 가는구나 프레디가 소리에 따라 움직이네 어 사라졌어 일단 감고 여기 뭔가 문을 내려야 될거아아 이거 아, 내리는 거야 이거 내리는 게 있네 이거 그지 그 외엔 감는 거고 <laughs> 여기는 부엌이야 야뭔 주걱과 후라이팬이 이렇게 많아 아, 여기서 뭐 만드는데요 아 이거는 딱 보니까 피자 판인데 주걱과 피자를 굽는 후라이팬인가봐 본인 <laughs> 움직였다 아 맞어 퍼펙우 개발이 나왔어 어 <laughs> 죽을 뻔했어 본인 신경 쓰다가 보니 왔다. 닫어. 얼라리 뭐야 오버히트? 다드. 20초? 뭐 내가 쓴 적이 없는데? 20초? 빨리 내려. 죽는다고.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아까 몇번 열었다 닫았다 해가지고 히트가 생겼나봐. 아직 안 왔어. 왔다 여기. 닫어. 어 이제 좀 된다. 아까 내가 열었다 닫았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그래서. 금방 열렸는데 이제 좀 오래 동안 닫고 있지? 갔다. 그 다음에 이걸 눌러 주는 거야 히터. 안 눌러지네? 안 돼. 일단 안 돼. 어 돌아가서 돌아가서. 일단 성공. 감고 들어가. 들어가. <laughs> 어딜 나와? 말갈령이 퍼트 그러면 치카는 안 움직이나? 첫째 날은? 첫째 날은 안 움직이는가 봐, 그지? 한 번. 보니가 엄청 부지런하네. 보니가 부지런해. 왔다. 닫도 뭐야, 왜 다시 열려? 아, 가만히 있어야 돼. 내가 움직이니까, 엄마? 뭐야. 뭐야, 지가 마음대로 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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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잖아, 여기서. 어? 여기요? 안 다쳐요. 조금 있다가, 딱. 그리고 가만히 있어. 다른 거 하면 다시 열려요, 얘가. 가만히 있어야 돼. 갔다. 굿 잡. 그리고, 퍼펙 감고. 어? 그리고 보니까 펭귄 누르가 화면이 지지거려. 이거 봐. 그지? 펭귄 코를 삐용삐용 하면 지지 지지지지거린다. 어, 웃기네가네. 프레디는 어, 얘네들은얘네들은안 그래. 근데 얘만 그래. 펭귄 화면 지지지지. 지지. 다른 애들은 어, 다른 소리 나는 거 없고요. 여기서도 여기서 안 그러네. 세상 밑에 퍼페 조용히 있고. 보니 왔어. 왔다 왔다. 문 앞에 왔다. 닫고요. BGM이 바뀌어서 갔다 온라인? <laughs> 아마 이 후레시도 뭔가 활용하는 게 있을 거야. 지금은 반응을 안 보이는데 어디로 후레시를 비춰줘야 안 온다든지 이런 거. 요런데 지금 캠미 지금 꺼져 있는데 요런데 있을 수 있거든. 누가 나타났을 때 후레시 비춰야지 도망간다든지. 아직은 그런 애니메이터루스가 없는 거지. 오 BGM 보게? <laughs> 여기가 어, 뭐야 이거? <웃음> 어? <웃음> 나이스 여섯 시유티디 좋아 이튿날 밤 바로 갑시다 좋아 이제 이튿날 밤이니까 둘 중에 하나는 움직인다는 거지? 프레디랑 치카는? 그렇지? <laughs> <오! 웃음> 치카 움직이다, 치카 움직이다, 치카 쳐다보고 사라졌다. 치카, 치카가 없어졌어. 치카, 치카, 치카 어디 가서? 여기다 여기다 호에 있다, 여기 있다 호에 있다, 있다, 치카. 보니가안 움직이네. 치카네, 이번엔. 어? 곤지에도별이 있고, 눈에도 별이 있고, 아주, 별을 아주 사랑하는 시작가게 사장님이신가 봐. 아, 여기다 소리 내니까, 프레디 여기 왔다. 이런, 보내버려서 4번으로 보내, 다시. 됐다. 야, 깐마 치카 없어졌어. 안 왔는데, 사무실에? 어디 갔어? 식당에 갔니? 아니, 안, 안 갔는데, 식당에? 아, 여기 있네! 내, 사, 내 경비실 앞인데? 사라졌다. 안오안 오는데, 안 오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요리하고 있었어. 피자 만들러 갔어요. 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하세요. 알았쥬. 여기 한번 불러볼까? 프레디, 아 여긴 안 불러줘. 여기 있다가 5번이 내 경비실 여기인데, 여기서 이제 일로 와서 책상. 어 갔나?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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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 온라인 right. 치카는 책상, 그지? 본인은 문이야. 그리고 후레시는 히트 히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최대한 쓰지 않아야 되구요이게 문에 앉았을 때 닫아, 맞지? 그리고 가만히 있어야 돼. 다른 거 아무것도 하면 안 돼. 본인이 갈 때까지. 다른 거 했다가 이게 그냥 열린다고? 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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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히트 히트 걸린다고? 다행히 갔네. 굿. 이거 지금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다가 일로오지 지금가? BGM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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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퍼펫 퍼펫 퍼펫. 퍼펙. 어퍼펙이안 나오네 이번 봐. 땡큐하잖아. 어5번 없어 들어왔다는 건데. 으흐흐흐. 아 조금만 늦어서도 죽을 뻔했어. 살았다. 이제 됐니? 가서 가서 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치카도 왔쥬? 이제 보니가 아마 여기 6번에 없네? 보니 안왔어, 보니 어디갔지? 홀에 있나 그럼? 아 여기있다 나이스 유 띠딧 이틀밤도 클리어 엄마? 뭐야 이 귀여운 미니게임은? <laughs> 내가 프레디였나? 이건 뭐지? 파인드 이. 이거 상자를 찾으래 근데 이거 뭐다 뚫려있는데? <laughs> 뭐 벽이 없어 아, 파인드 오브젝트. 이건가? 본데 파인드 오브젝트? 아니에요. 빠빠 여기가 홀. 메인 스테이지. 빠빠빠빠 어? 왜 보니 브레디 치카 맹글? 월란바? 잇 미라고 써 있네. 뭐라 뜻 같다. 도단 뭘 찾으라는 거지 아, 여기 있다. 피자. 어, 곰가면. 나이스 나이스. 그 피자. 맞네, 맞네, 여기는. 이거 사탕. 그렇지. 다 찾았다. 맞지? 아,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요거. 뭔가 죽걱 같이 생긴 거. 다 찾았음. <laughs> 그리고 지금 이 3일 밤이 없는 걸로 봐서 게임 개발 중이래요. 지금 데모 게임이라. 3일 밤이 안 나오네? 그러면 프레디랑 치카 갑툭티 한번 보자. 어떻게, 어떻게 나오나. 일단 치카는 책상 밑으로 숨어, 숨으면 됐었거든? 그리고 프레디는, 프레디는 일로 보내면 얘가 소리 듣고 일로 가는 건데. 치카랑 프레디 오는 거한번 봅시다. 어, 치카, 치카 딱 쳐다보지. 이러면서 사라진다고 그지? 그러면서 홀에 간다고 아니면 인로 가던데 여기 없어? 그럼 여기? 바로 어디로 갔지? 9번? 아마 카메라 꺼져 있는 데로 갔나보다 안 보이거든? 이번엔 프레디 너도 와야 돼 흐느끼는 소리로 널 유혹하지 않겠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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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5번 이제 여기 식당에서 피자 만드는 척 하다가 이제 내 사무실로 들어온다고 그지? 본니가 먼저 오겠는데 이거? 어? 프레디도 사라졌고 한꺼번에 다 오는 거 아니야? 다 사라졌어? 어? 야 니네 한꺼번에 오기냐? 한 명씩 와라 한 명씩 정신없다 아세명다 <laughs> 모였네 뭐하니 거기서 나를 어떻게 들어갈까 지금 회의하고 있는 거냐 사무실 공략 방법에 대해서 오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 종을 치우래아 그래. 프레디는 여기 문에 있다가 그냥 바로 들어오는구나 팅팅팅거리고 그럼 차, 치카만 보면 되겠다 어? 얘는 누구야? 아, 프레디, 프레디! 프레디 화장실 갔니? 어? 들어와. <laughs> 너 화장실도 못 가. 내가 안 보낼 거야. 아까 너, 너한테 내가 당했잖니 응, 너 화장실도 못 가. 치카가 어디 갔을까? 본인 <laughs> 왔다. 일단 본인은 맞고. 오! 이 BGM이 뭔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뜻인데. 그지? 치카는 안 들어오네, 아직? 있다. 여기 식당이 있다, 이제 들어오거든? 지가? 일단 프레디 보내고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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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왔다. 우우! 금방 갑툭튀를 하시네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서 숨어야 된다 좋아요 이번엔 프레디 피자 가게 도 해피쇼 데모 나와서 한 해봤고요 그래픽이 토이 프레디 스타일에다가 시선 업계 순를 가기 그 직전 미래지향적인 펑크 스타일의 프레디 피자 가게 팬 게임이었고요 2일빵그 이후는 안 나온 것 같아요 나중에 나오면 클리어를 해보고 엑스트라도 업데이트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바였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위바